안녕하세요. 티끌모아 1억 벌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7월달 200만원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 3개 중 마지막인 bybit 거래소 신규 가입 40달러 증정금 이벤트입니다. 400달러 이상 입금하면 40달러의 증정금을 받을 수 있으니 시드가 적은 분들도 참여하기 좋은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선착순 100명으로 진행되는 이벤트여서 아직 이벤트에 참여하지 않은 분들은 빠르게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KYC 인증 과정에서 최대 3영업일이 소요될 수 있으니 최대한 빨리 진행할수록 좋습니다. 입금만 진행하면 되는 간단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거래소 이벤트에 처음 참여하시는 분들도 제 영상 보시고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 올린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벤트들을 통해 7월달 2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시드를 늘리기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거래소 이벤트 참여를 통해 꾸준히 현금을 모아 현재는 3천만원에 가까운 현금을 모았고 이 돈으로 증정금 이벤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통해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제가 하는 작업들과 저의 현금화 진행 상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편하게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bybit 거래소 신규 가입 40달러 증정금 이벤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실시간 이벤트를 빠르게 공유드리고 있으니 참여해서 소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